안녕하세요. 지금타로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상은 제너럴 리딩으로 즐겁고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주세요. 마음에 드는 카드를 선택해주세요. 두 개 이상의 카드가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두 가지 리딩을 보고 더 끌리는 리딩으로 선택해주세요. 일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분을 향한 상대의 마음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상대도 일 번 분을 좋아하고 있어요. 서로 알고 지내던 사이이거나 일적으로 도움을 주고받는 사이일 확률이 높은 것으로 나왔어요. 일 번 분을 위해 노력을 하고 있으며 힘들다고 생각하지 않고 그러한 노력이 인정을 받고 좋은 평가를 받기 위해서 상대는 전략적, 계획적으로 접근을 하고 싶어 하고 안정감을 우선으로 생각하고 있어서 시간이 걸리더라도 과정을 중요시하는 편으로 상대가 먼저 나서기보다는 일 번 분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고 기회를 기다리며 이끌어내고 싶어하는 상대로 보여지네요. 동시에 실수를 두려워하며 일 번 분을 향한 마음이 혼자만의 생각일 수 있다고 인지하고 있으며 아직은 적절한 시기가 아니고 아직 두 사람의 관계를 위해 해야 할 일이 남아있다는 생각을 가진 상대의 마음으로 보여지네요. 어려 보이며 따뜻한 외모로 캐주얼한 옷을 즐겨 입는 일 번 분에게 호감을 가진 듯하고 함께 한다면 안정감이 느껴지는 일 번 분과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고 싶어 해요. 그렇지만 아직은 용기를 내지 못하고 고민하고 있는 모습이기도 하면서 새로운 사랑에 도전하려 하지 않으며 수동적인 태도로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현재 상황으로 보여지네요. 자기 관리에 뛰어나며 사람을 잘 다루는 일 번 분에게 상대는 의지를 하고 싶어 해요. 상대는 일 번 분을 순수한 마음으로 동경하고 있고 일 번 분과의 미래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있으면서 높은 목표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서 함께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낮다고 생각하고 흘러가는 감정 중에 하나는 아닐까, 무모한 노력에 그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현실과 비현실 사이에서 고민하고 있는 모습도 보여지네요. 일 번 분의 지혜로운 이해심과 배려심에 강한 호감을 가지게 되었으며 일 번 분이라면 자신을 이끌어주고 의지할 수 있으며 길들여줄 수 있다는 이끌림을 느끼고 있어요. 급하지 않게 서서히 신중하고 현명하게 기회와 시기를 기다리고 누군가의 도움을 받기를 기대하고 있으며 일 번 분의 눈치를 보면서 자신이 너무 성급하게 일방적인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스트레스를 받고 있기도 하네요. 이어서 두 사람을 방해하는 요인을 알아볼게요. 상대는 겉모습과 다르게 외로움을 느끼고 있으며 일 번 분이 먼저 다가와 주길 바라고 있어요. 미래가 불투명하다는 것과 현상 유지에 만족하게 될 수도 있으며 더는 지속할 수 없는 서로의 상황과 의욕적으로 관계에 지속이 되지 않고 있다는 부분이 상대가 나아가기를 주저하는 원인이 되게 된 듯하네요. 서로가 서로를 혼자서도 잘 지내는 사람으로 현재의 상황에 만족감과 여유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으며 속마음이 들키게 될까봐 겉과 속이 다른 행동으로 상대는 오해를 하게 되는 상황으로 인해서 그동안의 해온 노력이 서로에게 외면당하게 될까 두려워하고 있으며 진전이 없는 관계에서 서로를 의심하며 오해를 하게 되기도 하면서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받아들이게 되어서 두 사람은 주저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네요. 이어서 일 번 분을 위한 조언과 추가 조언으로는 소극적인 마음과 사랑을 시작하기에는 아직 망설이고 있으며 움직이지 않기에 깨지지도 않는 현상 유지만을 하게 될 수도 있어요. 정확한 행동으로 표현을 한다면 가져다주는 결과가 있을 거예요. 지금 상황을 지키려는 마음이라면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나지 않게 될 거예요. 서두르지 않아도 괜찮지만 꾸준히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야 하며 멈추어 있지 말고 용기를 내서 도전해야 할 시기이며 상대에게 먼저 다가가야 한다고 카드가 알려주고 있어요.
변한 것은 나와 상대의 상태가 아닌 감정입니다. 억지로 인연을 이어나가려 하면 엇나가게 되니 관계에 인위적인 힘을 가하면 그 관계는 부서질 수밖에 없어요. 대화로 갈등을 해결해야 하며 상대를 내 뜻대로 억지로 바꾸려 하지 말아주세요. 억지로 가하는 힘은 부드러운 강함을 절대로 이길 수 없습니다. 일 번 리딩은 여기까지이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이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이 번 분을 향한 상대의 마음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상대는 안정적이며 온화한 성품으로 사람을 보듬고 품어주는 성향인 듯하며 모두에게 다정한 사람으로 보여지네요. 눈치가 빠른 상대는 아마도 이번 분의 마음을 알고 있는 듯하며 시간이 걸리더라도 천천히 지켜보며 서로 도움을 주거나 성장할 수 있는 관계로 이어갈 수 있을지에 대한 구체화된 생각을 하려다 보니 이번 분과의 관계에 애쓰려고 하는 감정이 아직은 느껴지지 않기도 하네요. 고급스러운 취향과 이국적인 외모를 가지며 성숙한 분위기에 이번 분에게 상대는 호기심을 가지게 된 듯하고 신비로운 분위기의 이번 분을 보며 상대는 혼자이더라도 만족스러워하는 모습으로 비춰졌었던 듯하네요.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미완성의 상태에서 가지고 있는 능력을 아직은 보여주려 하지 않고 있으며 상대는 자아도취적이며 자기 만족에 빠져 있는 상황으로 결정적인 액션이 없었기에 이번 분에게 인상적인 모습을 발견하지 못하고 있는 상대의 상황으로 보여지네요. 성실하며 현실적이며 책임감이 강한 이번 분은 이득이 되지 않은 행동은 잘 하지 않으며 상대에게 열정을 쏟을 대상을 찾게 된 듯하네요. 운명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며 조금은 조급해 보이기도 하고 강한 이끌림으로 상대에게 빠지기도 하지만 의욕이 빨리 떨어지기도 하고 이번 분의 매력을 상대에게 백 퍼센트 보여주지 못하고 있으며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르는 답답한 마음의 이번 분으로 보여지네요.
상대는 첫눈에 반하게 되는 사람에게 호감을 가지게 되는 편으로 보여지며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보다 자신을 좋아해주는 사람에게 이끌림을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이번 분이 상대에게 호감이 있다는 것을 상대가 알게 된다면 생각지도 못했다, 뜻밖이다 라는 반응을 보여줄 듯 하네요. 상대는 인연을 잡아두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만나며 순리대로 흘러가는 사람과 인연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이어서 두 사람을 방해하는 요인을 알아볼게요. 이번 분은 집순이 기질이 있는 듯하고 움직임이 없고 귀찮아하는 모습이 있어서 상대는 따분하며 반복되는 모습에 싫증을 느끼고 있는 듯해요. 그러한 모습이 상대가 이번 분에게 다가가기를 망설이는 모습으로 보여지네요. 이번 분에게서 확실한 행동을 느끼고 있지 않다 보니 재미를 느끼지 못하는 상대로 보여지네요. 두 사람은 기존의 모습보다는 변화가 필요한 듯 보이며 서로에게 불만이 있는 듯한 모습이네요. 드러나게 된다면 다투게 될 만큼 서로에게 감정적으로 충돌하게 될 수도 있으며 서로를 받아들일 수 없을 만큼 차이를 느끼게 될 듯하네요. 거기에서 오는 스트레스는 결국 자포자기 심정으로 이어지게 되고 이대로 지속할 수 없으며 좀처럼 진전이 없는 모습에서 관계 단절로 이어질 수도 있겠어요. 이어서 이번 분을 위한 조언과 추가 조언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겉으로 표현하지 않으며 겉과 속이 다르듯 두 가지 상반되는 마음을 가지고 관심이 있어도 없는 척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으면 상대는 가식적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며 자신의 감정을 숨기고 감추려고만 하면 스트레스가 될 수도 있어요. 더 감정을 표현해도 괜찮으니 때로는 마음을 가볍게 먹고 편안한 마음으로 다가가기를 카드가 조언해주고 있어요. 지금 이 순간 마법 같은 이때를 마음껏 즐겨야 해요. 지금 충만한 느낌을 즐기고 마음을 표현해야 해요. 자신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간다면 희망적인 결과가 올 거예요. 누군가의 도움도 있겠지만 먼저 걸어나가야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이번 리딩은 여기까지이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삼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삼 번 분을 향한 상대의 마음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상대는 진지하고 성과 위주의 성향인 듯하여서 이상과 현실의 차이를 생각하는 사람으로 눈이 높은 상대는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는 듯하고 과거의 연애 경험이 생각대로 이어지지 않았기에 다가오는 새로운 사랑은 결과로 이어지기를 원하고 있으며 착실하게 한 단계 한 단계 나아가는 방법을 생각하며 많은 것을 고민하고 삼 번 분을 향해서 다음 단계로 나아가야 할지 말지 고민하고 있는 듯하네요. 고급스러우며 화려한 삼 번 분의 첫인상을 상대는 가지고 있으며 함께 있으면 편안하고 배려해주는 삼 번 분에게서 서서히 호감을 느끼게 될 거예요. 삼 번 분은 상대와 안정되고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게 되기를 기대하고 있네요. 이익을 원하는 상대와 결과를 얻게 된다면 두 사람의 관계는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상대는 자신감이 넘치고 합리적인 성격의 소유자로 옳고 그름이 확실한 편으로 냉정하며 자기 중심적인 면이 있어요. 상대는 마음만 먹는다면 시작할 수 있지만 관계에서 손익을 따지는 편으로 감정과 마음보다는 이성적으로 대하는 편으로 맺고 끊음이 확실하다 보니 삼 번 분의 확실한 태도가 없다면 상대는 단호하게 다음 사랑을 찾아 떠나는 성향을 가졌어요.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에 적극적인 상대는 삼 번 분을 향하는 길이 올바른 길인지 아닌지 자신의 이익을 우선으로 행동을 하려 하네요. 상대는 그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더 큰 꿈을 가지고 있으며 나아가고 싶어 하고 있어요. 삼 번 분과의 호감에 어느 정도의 확신과 미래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있는 듯하며 행동으로 곧 옮기려는 모습이 있지만 지금은 눈에 띄는 행동을 당장 시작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지네요. 몸과 마음의 준비는 마친 듯하지만 마지막 결심이 서지 않아 행동에 옮기지 못하고 있는데 이는 기다리고 있는 삼 번 분의 연락이나 소식이 들려오지 않기 때문인 듯하네요.
연락이 늦어진다면 서로 타이밍을 놓칠 수도 있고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으면서 다른 누군가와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으면서 다른 누군가가 도와주기를 기다린다거나 먼저 다가와 주기를 기다리다 보니 기회를 놓치게 될 수도 있겠어요. 이어서 두 사람을 방해하는 요인을 알아볼게요. 상대에게는 어쩌면 마음속에 담아두고 있는 사람이 있거나 과거의 연애에서 아직 헤어나오지 못하여서 지금 상황을 받아들이지 않고 자기만의 고집으로 높아져 버린 이상에 스스로 마음을 닫아버리게 된 것 같기도 하네요. 삼 번 분이 집순이 집돌이라면 함께 나아갈 타이밍을 놓치게 된 것으로 보여지며 잠수를 잘 탄다거나 연락이 재미없다거나 기다려야 해서 상대가 다가가기가 쉽지 않을 수 있어요. 두 사람은 서로의 시선을 잡게 되었지만 애태우는 상황으로 한 사람이 헌신을 해야지만 이어나갈 수 있겠어요. 상대에게 끌려가게 된다면 상대는 매력을 느끼지 못하게 될 수도 있고 여유가 없어서 서로를 신경 쓰지 못하다 보면 오해를 하거나 질투를 하고 이기적이며 마음에 여유가 없는 시기로 타이밍이 맞지 않게 된 듯하네요. 이어서 조언과 추가 조언을 알아볼게요. 망설임 없이 해야 한다라는 망설임 없이 해야 한다라고 알려주는 카드가 나왔어요. 대화를 해나간다면 깊은 사이로 발전할 수 있지만 긴장을 하거나 결과에만 매달리게 되어 마음이 불편해지고 선을 넘게 될 수 있어요. 상대는 연애를 하고 싶어 하지만 재고 있고 따지며 판단하려 하니 두 사람의 관계에서도 냉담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어요. 삼 번 분의 의지와 마음을 확실히 하고 솔직하게 밝힌다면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음을 카드가 알려주고 있네요. 다른 사람들은 당신을 보기 좋다고 하지만 당신은 공허한 얼굴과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세상에 많은 것을 가졌지만 사랑은 당신이 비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당신은 잃고 나서야 당신이 찾던 것을 찾을 거예요. 삼 번 리딩은 여기까지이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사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사 번 분을 향한 상대의 마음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상대는 인간관계를 중시하는 경향인 듯하며 자신과 맞지 않는다면 그 사람의 의견이나 생각을 받아들이지 않는 편이에요. 상대는 관심이 있는 사람에게는 도를 넘을 만큼 많은 것을 바라고 있어요. 상대도 사 번 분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 진전이 없는 상황으로 사 번 분을 자신의 마음대로 리드하려는 성향이 강하네요. 마음을 열지 않는다면 상대는 사 번 분에게 맞춰줄 생각이 없어 보이네요. 품위가 있고 교양이 있으며 슬림한 모습으로 상대는 사 번 분을 떠올리고 있어요. 사 번 분은 상대와의 관계에서 우위를 점하고 싶어하고 다른 경쟁 상대가 있다면 경쟁자를 물리치고 사랑을 쟁취하고 싶어 해요. 적극적으로 마음을 표현하고 싶지만 아직 각오가 서지 않고 있으며 이러한 생각들이 홀로 고군분투하고 있는 독, 독단적인 선택이나 판단이 아닐까라는 생각으로 주저하고 있어요. 아직 생각이 정리되지 않았고 마음속으로 갈등을 하고 있는 듯한 사 번 분으로 보여지네요. 상대는 이해심이 많으며 자상하지만 다른 사람을 위해 본인을 희생하지는 않는 편이에요. 상대는 두 사람의 관계를 이미 예상하였던 듯 하네요. 자신의 직감을 믿는 상대는 사 번 분에게서 좋은 느낌을 받은 듯하고 사 번 분에게 호감을 가지게 되었으며 사랑하는 사이가 된다면 진지하게 나아갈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어요. 갑자기 찾아오게 된 사 번 분에 대해서는 아직은 갈팡질팡하기도 하고 있으며 기억에 남지 않아서 따분하기도 하며 겉돈다는 느낌을 받고 있는 듯하네요. 아직은 시작하지 않았기에 헤어지든 만나든 흐르는 대로 받아들이는 모습도 보여지네요. 상대는 사 번 분과의 새로운 마음이 들기 시작하면서 과거에 미련을 가지고 있던 사람에 대해 완전한 종료를 하게 된 듯하고 생각 정리를 위한 시간을 필요로 하고 있으며 지금의 느낌이 일시적인 느낌인 것인지 아직은 확인을 하는 시간이 필요해서 방법을 찾고 있는 듯하고 앞으로 나아갈 것인지 머물 것인지 자신에게 불리한 것은 아닐지 마음의 준비를 아직 갖추지 못한 듯한 상대로 보여지네요. 이어서 두 사람을 방해하는 요인을 알아볼게요.
상대는 사 번 분에게 친절을 베풀고 난 후 사 번 분이 어떤 행동을 하는지 반응을 지켜보고 좋아하는 사람을 구속하고 싶어하는 편으로 사 번 분의 반응에 따라서 지배하고 싶은 마음이 드러나게 될 거예요. 자기가 강한 상대는 사 번 분에게 생색을 내고 싶어하고 보상을 바라고 있어요. 겉과 속이 다른 가식적인 태도로 계산적인 생각을 하고 있어서 상대는 망설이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네요. 무한한 가능성이 펼쳐져 있지만 두 사람의 불분명한 태도로 인하여 진지한 만남에 방해를 받고 있어요. 결정을 미루고 있으며 아무것도 정해지지 않은 것에 방황하고 자유분방함이 무책임한 태도로 비춰지게 되고 이제는 스스로도 어떻게 하고 싶은지 모르고 모르는 척하고 싶어하고 마음을 숨기게 될 듯하네요. 진전이 없는 상황에서는 자신에게 유리한 생각을 우선으로 할 수밖에 없으니 그러한 이유로 속마음을 감출 수밖에 없는 듯하고 불투명한 미래에 대한 상황이 당분간은 지속될 것이라고 카드가 알려주고 있어요. 이어서 조언과 추가 조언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사 번 분의 마음은 갈등을 하고 있으며 주도권은 상대에게 빼앗긴 듯 하네요. 잘못된 일인 줄 알면서도 행동을 해버리게 되고 끊어낼 수도 있지만 사 번 분 스스로 상대에게 묶여있는 듯하네요. 알고 있어도 그만둘 수 없고 어쩔 수 없는 일이었다며 합리화를 하고 있어요. 달콤한 말에 넘어가지 말고 순간의 유혹을 이겨내야 해요. 상대를 믿고 의존해서는 안 되며 자신을 믿고 앞뒤가 다르거나 모순적인 행동에 변명해서 상식과 질서를 지키고 벗어나기를 카드가 알려주고 있어요. 상대에게 요구하세요. 그렇다면 주어지게 될 거예요. 제안하세요. 그럼 받아들여질 거예요. 미래가 창가 앞으로 와 있어요. 밤하늘의 별처럼 넘치는 약속들을 주의하세요. 사 번 리딩은 여기까지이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